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 선물은 단순한 위로나 격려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을 믿는 이들에게 주신 선물이 무엇일까요? 베드로전서 5장 7절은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라고 말씀합니다. 염려를 맡긴다는 것은 단순히 걱정을 내려놓는 것이 아닙니다. 너희 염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원문 예하브켐의 어근은 야하브입니다. 야하브는 주어진 것, 선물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의 근원이신 그리스도를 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받았으면 내가 그리스도를 올바르게 익히고 적용해야 합니다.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올바르게 익히고 적용해 나가면 조금씩 조금씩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나가게 됩니다. 맡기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샤라크는 던지다는 뜻입니다. 올바르게 익히고 적용해서 던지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를 올바르게 배우고 익히며 그분 안에서 자라나는 삶을 사는 것, 바로 그것이 참된 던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올바르게 익히고 적용했는지 검토하며 깊이 생각해 보신다는 것입니다. 마치 품질 검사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뜻이 돌보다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올바르게 익히고 적용하는 그는 하나님 안에서 안전하게 서며 그분 안에서 확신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오늘도 모든 삶 속에서 그리스도를 올바르게 익히고 적용하는 가운데 그분에게까지 자라가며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갑시다. 아멘.